스마트폰 혁명을 준비하셨나요? 테슬라, 경계를 무너뜨리는 데 앞장서는 브랜드로 전기 자동차 구동계를 재창조하고 중개 딜러를 없애며 OTA 업데이트를 표준으로 만든 지금 모바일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현재 스마트폰은 폐쇄적인 생태계에 갇혀 있고 업데이트가 느리며 가격이 $1,000를 넘고 광고가 넘치며 배터리는 하루를 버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파이는 단지 317달러의 가격으로 모든 것을 바꿉니다. 이는 작고 똑똑한 장치로 애플이나 삼성 같은 거물들에게 직격탄을 날릴 수 있습니다. 오늘 비디오에서 테슬라 파이폰의 충격적인 숨겨진 기능을 하나 공개할게요. 이는 젊은이들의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여겨지며 확실히 당신이 즉시 갖고 싶게 만들 거예요. 이제 그게 뭔지 함께 탐험해보죠. 317달러짜리 전화기를 언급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저하며 플라스틱 셀의 저급한 장치, 느린 성능과 흐린 화면을 상상합니다. 이 가격대 제품들은 품질보다는 지갑에 맞추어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테슬라 파이는 신선한 바람처럼 나타나 모든 편견을 지웁니다. 이 전화기를 손에 쥐기만 하면 일반 저가 모델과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프레임에 6000 시리즈 알루미늄 합금을 선택했는데 이는 고급 전화기에서 흔히 보이는 재료로 뛰어난 내구성, 부식 방지 능력과 상당히 가벼운 무게 덕분입니다. 기기 뒷면은 0.6mm의 얇은 두께로 정교한 샌드블라스팅 기술로 가공되어 만질 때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지문 자국을 최소화하면서도 견고함을 보장합니다. 내구성 테스트에서 프레임은 인상적인 힘을 견디며 약 10Nm를 달성하여 절대적인 안심을 줍니다. 앞면에서 화면은 0.4mm 두께의 코닝 고릴라 글라스 8로 보호되며 고릴라 글라스 6에 비해 긁힘 방지 능력이 25% 향상되고 충격 내구성이 강화됩니다. 테슬라 파이의 6.7인치 OLED 화면은 아이폰 15 플러스나 갤럭시 S24 플러스 같은 플래그십과 경쟁할 만합니다. 두드러진 점은 디스플레이 품질, 세련된 얇은 베젤, 화려한 색상, 선명한 대비와 태양광 아래 뛰어난 시인성. 영화를 보거나 지도를 탐색하거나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할 때 모든 이미지가 생생하고 고급스럽습니다. 큰 화면 크기에도 무게가 150g으로 아이폰 12 미니와 비슷하여 가볍고 균형 잡힌 그립감을 주며 오래 사용해도 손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작은 세부 사항까지 신경 썼는데 지문 센서를 화면이나 뒷면이 아닌 전원 버튼에 통합했습니다.
이 디자인은 편리할 뿐만 아니라 빠르고 정확한 인식 속도를 제공합니다. 가벼운 터치 하나로 기기가 즉시 작동하며 소프트웨어 오류에 대한 걱정 없이. 따라서 테슬라 파이는 일반 표준을 초월하여 야외에서도 아름다운 화면, 가벼운 디자인으로 쉽게 사용 가능하며 사용자 경험을 최적화한 세부 사항을 제공합니다. 이는 317달러짜리 전화기가 진정한 플래그십 같은 최고 느낌을 줄 수 있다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가격으로 플래그십 느낌을 경험한 후 질문이 생깁니다. 왜 테슬라 파이는 이 가격에 충격적인 기능을 가졌을까요? 테슬라 파이가 현재 스마트폰과 완전히 다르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죠. 자신의 차 앞에서 테슬라 파이를 들기만 하면 즉시 생생한 AR 인터페이스가 나타나 배터리 상태, 유지보수 일정과 교통 데이터 및 에너지 소비에 기반한 최적 경로를 표시한다고 상상해보세요. SF 영화 장면처럼 들리지만 이는 실제 존재하는 기술입니다. 테슬라 파이는 고해상도 카메라와 초소형 라이다어 센서를 결합한 첨단 AR 시스템을 탑재하여 데이터와 직접 상호작용하는 듯한 직관적인 경험을 만듭니다. 이는 단순한 부가 기능이 아니라 테슬라 생태계에 원활하게 몰입하게 하는 다리입니다. 집에서 테슬라 파이를 파워월이나 태양광 배터리 시스템에 향하면 전력 생산량, 소비 수준과 최적화 제한이 즉시 나타납니다. 당신은 심지어 지붕에서 각 가전기기로 이동하는 에너지 흐름을 사실적인 AR 인터페이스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봇과 작업할 때 이 전화기는 직관적인 제어판으로 변신하여 옵티머스를 쉽게 프로그래밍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합니다. 모든 이 힘은 그록 4에 의해 구동되어 거의 즉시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Cellular 신호가 없는 곳에서도 통합된 스타링크 나노 기능으로 AR을 활성화하여 차 상태를 확인하거나 가장 가까운 위성을 원격 캠핑지에서 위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 이 모든 첨단 기술이 317달러짜리 장치에 담겨 현실 증강을 사치스러운 기술에서 일상생활의 필수 부분으로 바꿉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명한 카메라나 생생한 화면에 매료되는 동안 우리가 연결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혁신적인 기능인 스타링크 나노에 주목하는 이는 드뭅니다. 모든 것은 2024년에 출시된 스타링크 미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소형 위성 단말기는 크기가 약 10cm, 무게가 200g에 불과하지만 놀라운 다운로드 속도인 100에서 200메가비트 per second와 20에서 50ms의 낮은 지연 시간을 자랑합니다.
이 성능으로 영상통화, 실시간 GPS 내비게이션, 스트리밍이 외딴 지역에서도 매끄럽게 이루어집니다. 스타링크 미니는 통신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 RV 차량이나 테슬라 생태계를 사용하는 가정에서 전통적인 광대역 연결이 어려운 상황에서 구세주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테슬라는 2026년에 공개될 스타링크 나노로 한 단계 더 나아가며 기술의 도약을 이룹니다. 스타링크 나노는 4cm 제곱 크기의 초소형 phased array 안테나를 제공하며 테슬라 파이에 직접 통합될 정도로 작고 가볍습니다. 이 기술은 위성 네트워크와 LTE 5G 사이를 사용자가 거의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매끄럽게 전환하게 합니다. 산꼭대기를 오르거나 사막을 건너거나 통신 인프라가 완전히 끊긴 재난 지역에 있더라도 테슬라 파이의 연결은 항상 안정적입니다. 더욱 인상적인 점은 스타링크 나노의 탁월한 에너지 효율성으로 소비 전력이 1.5와트 미만으로 고강도 작동 시 3에서 5와트를 필요로 하는 일반 5G 모뎀보다 훨씬 낮습니다. Phased array 안테나는 beamforming 기술을 사용해 기계적 움직임 없이 위성에 정확히 방향을 맞추어 에너지 손실을 줄이고 연결의 내구성을 높입니다. 또한 기기 프레임에 통합된 그래핀 방열층은 위성 데이터 전송이 계속되어도 코어 온도를 45도 섭씨 이하로 유지합니다. 최적화된 전력 소비, 뛰어난 열 관리, 어디서나 원활한 연결의 결합은 스타링크 나노를 테슬라 파이의 강력한 비밀 무기로 만듭니다. 현재 많은 스마트폰이 뛰어난 사양을 자랑하지만 기본적인 요소에서 실패합니다. 배터리가 빨리 소모되고 기기가 뜨거워지며 성능이 불안정하고 불필요한 앱으로 가득합니다. 테슬라 파이는 다르게 접근하여 핵심 가치에 집중합니다. 오래가는 배터리, 최적화된 속도, 실제 사용자 요구를 충족하는 간결한 운영체제입니다. 테슬라 파이의 심장은 20,000mAh의 거대한 배터리로 일반 플래그십의 4500mAh보다 약 4배 큽니다. 이 용량으로 비디오 시청, GPS 내비게이션, 테슬라 생태계 기기 관리 등 일주일 동안 편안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충전해야 할 때 90W 고속 충전 기술로 10%에서 90%까지 단 17분 만에 충전되며 이는 1000달러짜리 플래그십도 두려워할 수치입니다. 하지만 하드웨어의 힘은 이야기의 일부일 뿐입니다. 테슬라 파이는 안드로이드 14 기반의 테슬라 OS를 탑재했으며 불필요한 요소를 모두 제거했습니다. 강제 설치 앱 없음, 광고 없음, 과장된 효과 없음. 기기는 8초 만에 부팅되며 실크처럼 부드럽게 작동하고 중요한 작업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합니다.
인터페이스는 필수 앱만 포함합니다. 테슬라 차량 관리, 에너지 시스템 모니터링, T-Voice Assistant, 브라우저, 카메라, 배터리를 소모하는 백그라운드 앱이나 불필요한 알림은 없습니다. 특히 테슬라 OS는 구글 생태계에 얽매이지 않으며 암묵적 추적을 완전히 제거해 절대적인 프라이버시를 보장합니다. 즉, 테슬라 파이는 시간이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빠르고 안정적이며 실용적이며 이 모든 것이 317달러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에 담겨 있습니다. 테슬라 파이는 단순한 스마트폰을 넘어 진정한 이동형 에너지 스테이션으로 거듭납니다. 양방향 무선 충전 기술과 20,000mAh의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파이는 무선 이어폰, 스마트워치, 심지어 긴급 상황에서 테슬라 차량의 에너지를 역전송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보디 여행 중 배터리가 거의 다 되었을 때 파이 근처에 두기만 하면 즉시 빠르고 효율적으로 에너지가 전송됩니다. 집에 돌아오면 테슬라 파이는 테슬라의 에너지 생태계와 직접 연결되어 파워월에서 다른 기기로 전력을 공유하거나 고비용 시간대에 파워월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무선 충전 기술은 최적화된 자기 코일을 사용해 전송 효율이 90%에 달하며 일반 표준의 70에서 80%를 훨씬 초월합니다. 게다가 그록 4의 지원으로 테슬라 파이는 충전 전류를 지능적으로 조절하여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연속 충전 시에도 온도를 40도 섭씨 이하로 유지합니다. 317달러라는 가격으로 양방향 무선 충전 기능은 테슬라 파이가 단순한 기술 기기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네트워크의 중요한 연결고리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것이 아마 여러분이 가장 기대했던 부분일 겁니다. 처음부터 암시된 놀라운 비밀, 뉴럴링크와 XAI의 첨단 인공지능의 대담한 결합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와 XAI가 개발한 차세대 AI 어시스턴트 그록 4에 대해 여러 차례 암시하며 인간과 기술의 상호작용을 혁신하려는 야망을 드러냈습니다.
Grok 4, yeah, later this year. We've got Grok 3.5 coming out soonish. That'll be upgrade a lot of significant upgrades.
테슬라 파이는 테슬라와 XAI가 만든 가장 강력한 인공지능인 그록 4세대가 통합된 최초의 기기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반적인 답변만 제공하는 가상 비서와 달리 그록은 기기 내부에서 두뇌처럼 작동하며 클라우드와 완전히 독립적입니다. 이를 통해 모든 작업이 즉시 처리되며 개인 데이터는 최고 수준의 보안으로 보호됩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선구적으로 개발한 뇌와 기계를 연결하는 기술인 뉴럴링크는 사고와 기기 간의 직접적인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인공지능은 마치 당신의 생각을 이해하는 것처럼 거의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독립적인 기기에서 인간의 사고와 신체의 자연스러운 확장으로 바꾸는 혁명입니다. 가장 두드러진 기능 중 하나는 최적의 안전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자동 위치 공유 시스템입니다. 사용자가 넘어지거나 설정된 안전구역을 벗어나거나 심박수 급변과 같은 이상 징후가 감지되면 시스템은 즉시 가족이나 긴급 서비스에 경고를 보냅니다. 위험한 시대의 이 기능은 보이지 않는 보호막처럼 언제 어디서나 당신을 지켜줍니다. 또한 통합된 건강관리 애플리케이션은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 역할을 하며 약 복용 시간을 알리고 혈당을 확인하며 재진 일정을 추적하고 심박수, 혈압, 수면의 질과 같은 지표를 면밀히 모니터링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공지능은 적합한 운동과 건강한 식이요법을 제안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10억 명 이상이 심박 이상이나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문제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뇌졸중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뇌졸중 사례의 16%가 45세 미만의 사람들에게 발생하며 이는 주로 비과학적인 식습관, 지속적인 스트레스, 운동 부족 생활 방식, 고혈압이나 당뇨병과 같은 질환 때문입니다. 이를 이해한 테슬라는 조기 위험 탐지와 건강한 생활 방식을 장려하는 첨단 건강 추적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했습니다. 테슬라 파이는 단순한 기술 기기를 넘어 바쁜 삶 속에서 안심과 건강관리를 지원하는 똑똑한 동반자입니다. 테슬라 파이의 이 놀라운 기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스마트폰을 즉시 소유하고 싶다면 댓글에 1이라는 숫자를 남겨주세요. 더 나아가 이 기능은 극한 조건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깊은 숲, 광활한 사막, 드넓은 대양 등 일반적인 전화 신호가 닿지 않는 곳에서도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에서 영감을 받은 글로벌 위성 연결을 통해 SOS 신호를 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지구 어디에 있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XAI의 인공지능은 당신의 일상 습관을 학습하며 집을 나서는 시간, 파워월 배터리 관리, 스마트 홈기기 조정을 통해 최대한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자동차부터 옵티머스 로봇까지 테슬라 생태계와 매끄럽게 통합되어 빠르고 안전한 기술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뉴럴링크와 인공지능의 결합은 단순한 비밀 기능이 아니라 전례 없는 편리함, 안전, 개인화를 제공하는 획기적인 발전입니다. XAI가 주도하는 테슬라 파이는 현재의 필요를 충족할 뿐만 아니라 점점 더 복잡해지는 기술 세상에서 더 건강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지능적으로 건강을 예측하고 보호합니다.
이렇게 테슬라 파이의 가장 인상적인 비밀을 탐험해봤습니다. 테슬라 파이가 애플과 삼성에 도전하며 내놓은 이 강력한 한방에 대해 어떻게 느끼시나요? 아래 댓글에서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벨을 눌러 앞으로의 흥미로운 기술 탐험 여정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